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아삭오이는 신선하고 아삭한 식감이 매력적인 제품으로 소량씩 간편하게 먹기 좋습니다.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적합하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건강한 간식으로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신선하고 아삭한 이 킬로그램 백다다기 오이는 아기에게도 적합하고 수분 보충에 도움을 줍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재구매 예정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신선하고 아삭한 국내산 백오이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채소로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국내산 백오이는 신선하고 아삭한 식감이 일품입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저렴한 가격으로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줍니다. 구입하기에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신선하고 아삭한 국내산 백오이는 여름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저칼로리와 비타민이 풍부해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어 추천드립니다.